할렐루야. 현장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고 또 눈도 쌓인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특별히 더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문제 가운데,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그냥 지나치시는 분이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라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계세요. 말씀 한마디로 풍랑을, 귀신을, 질병을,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요. 빛이 똑딱하면 지구를 7바퀴 반을 돌아요. 똑딱. 근데 이 우주의 크기는 150억 광년이에요. 저는 머리로 이해가 안 돼요. 이 우주가 무슨 은하 무슨 은하, 근데 그 우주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150억 광년도 이해가 안 가고요. 그 하나님도 우주도. 근데 그 하나님, 세 분 중에 한 분 되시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진짜 인간의 몸을 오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뭐냐면 저와 여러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든지. 저희 군대 생활할 때 갓 임관하는 소위를 이등병 계급장을 달고 내무반에 보내요. 그러면 뭔가 달라요. 다르긴 한데 같이 생활을 하는 거예요. 왜 소위가 그렇게 할까?
말로 이해할 수 없는 군대 안에 부조리를 직접 체험하는 거예요. 소대장이 되고 부하들을 이끌어갈 때 병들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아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세 가지의 기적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분이시냐, 기적을 행하시는데 어떻게 역사해 주시느냐. 첫 번째는 모든 결핍을 풍족하게 채워주시는 예수님이세요. 오병이어의 기적. 여러분, 오병이어라고 하는 이 한 사건에 집중해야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우리의 결핍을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뛰어요. 근데 그 전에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내 삶의 필요를 채워주세요. 얼마나 우리의 삶에 어렵고 메꿔야 되고 채워넣어야 되는 게 많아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을 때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감사하며 의지하며 나갔듯이 여러분의 삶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딸하고 대화하면서 신앙의 얘기를 끌어내려고 노력을 해요. 이때가 지나가면 얘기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딸에게 이렇게 얘기해. 아빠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기도한다. 딸이 하는 얘기가, 아빠 그렇게 작은 거, 개표현으로는 쪼잔한 것도 기도해도 돼요. 아빠는 진짜 쪼잔한 것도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런 필요도 채워주시고요. 이것도 해결해 주세요. 딸이 볼 때는 진짜 쪼잔해 <laughs> 보였나 봐요. 하나님께는 큰 거, 대단한 것만 말씀드려야 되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버려져야 되는 작은 필요들, 작은 것들 하나님 채워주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셨나요?
아들, 딸이 된다는 게 어떤 의미예요? 염치 없잖아요. 아빠 주세요. 그냥 언제 맡겨놓은 것처럼 우리에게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오늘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와요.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 여러분, 그 예수님께 여러분이 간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큰 거 아니어도요, 매일매일 필요한 모든 것들, 먹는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필요한 치료비도 있고요, 아이들 등록비도 있고요, 여러 가지 삶의 그 모든 필요들을 예수님 앞에 아뢰는 거예요. 예수님, 가장 선하고 좋은 것으로 이끌어 주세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풍랑 같은 두려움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풍랑을 뚫고 걸어오세요. 제자들이 먼저 호수를 건너고 예수님은 나중에 호수를 건너세요. 22절, 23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제자들을 먼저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딴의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제자들과 예수님이 따로 가신 거예요. 밤중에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요. 근데 예수님이 물결을 거슬러 물결 위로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제자들처럼 우리는 매 순간순간 두려워요.
여러분, 인간의 몸이 얼마나 신기한지. 저 아는 지인 중에 한 분이 갑상선 암에 걸리셨어요. 저도 생각하고 여러분도 생각하실 거예요. 갑상선암은 암 중에서 가장 약한 암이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어렵지 않은 암은 그렇게 힘들지 않은 암이에요. 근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 암이 문제가 아니라 이 갑상선이 조절하는 여러 가지 호르몬이 안 나오니까 몸이 힘들다는 거예요. 인간 안에 있는 그 작은 호르몬이 나와서 인간을 조절하는 것, 그것 때문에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그런 어떤 자연스럽게 이끌어 주시는 게 막히거나 그러면 작은 것들 하나만 막혀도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우리 앞에 놓이는 수많은 어려움과 두려움의 일들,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 앞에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 주세요. 제자들이 만났던 풍랑의 두려움도 있겠지만 우리 앞에 있는 수많은 인생의 두려움들, 우리는 더 기도하는 거예요. 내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근데 그걸 계속 예수님께 맡기는 거예요. 제자들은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고 방금 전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을 경험했지만 삶에서는 두렵고 힘든 거예요. 그때 계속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는 두려움이 계속 몰려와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러분, 물 위를 걸어오신, 배에 오르신 그 예수님이 계셔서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시는 것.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오셔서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영혼과 육체를 온전히 치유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34절부터 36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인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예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나음 받는 거예요. 영이, 마음이, 육체가 고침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안에 치료하시는 예수님을 붙잡으세요. 열두에 혈루병 앓았던 여인이 고침받았던 거죠. 내가 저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으면 나음을 얻겠다는 그 믿음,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그 간절함으로 예수님께 갔을 때 그의 질병의 근원이 마르고 치유됐던 거죠. 여러분 안에 정말 치유를 원하신다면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알 수 없는 질병을 주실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우리에게 주실 때 그 어려움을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세요. 많은 사람들이 고칠 수 있으면 다른 데서 고쳤을 거예요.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 노력을 했을 거예요. 방법이 없으니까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고, 이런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뭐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우리의 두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 가운데 예수님께 나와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가 너무 일찍 어른이 돼서 모든 짐을 짊어지려고 하면 부모는 어떻겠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에게 모든 삶의 어려움을 예수님께 간구하기를 원하세요.
오늘 이 새벽 여러분께 주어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예수님께 아뢰고 응답받고 해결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기획원에 모이고요. 또 이번 주가 당의 구역회, 다음 주가 40주년 기념예배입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내일은 조금 날씨가 풀릴 텐데 우리 토요 새벽 예배, 온데이 토요 새벽 예배라 함께 현장에 나와 예배하시기를.